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삼 장, 삼백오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날 유혹하고 해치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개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이니라.
사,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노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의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하므로 시험적으로 걸어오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함께 읽습니다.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다윗의 큰형 엘리압이 다윗에게 화를 내는 것으로 이제 시작을 하죠. 어, 엘리압이 다윗에게 화를 내는 이유는 전쟁을 경험해보지 못한 이 막내 동생이 전쟁터에 와서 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하찮은 존재로 여기는 이 모습에 화를 냅니다. 다윗이 시건방지게 이 싸움을 이래라 저래라 하는 이 모습이 굉장히 언짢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양이나 돌볼 것이지 이 전쟁 치르는 것을 왜 구경하러 왔느냐, 너의 교만함과 완악함이 너무 가하다라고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압의 눈에는 다윗이 아직 어린 소년이었고 또 막내 동생이었고 이 전쟁에 대해서 분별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엘리압이 화를 내야 할 대상은 다윗이 아니라 오히려 골리앗이었을 것입니다. 어, 골리앗의 조롱과 비방으로 두려워했지만 두려워했기 때문에 맞서 싸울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그 골리앗에 대해서 단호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두려워하고 패배감에 빠져있던 이 엘리압은 다윗이 이런 모습에 더 화를 낸 것이죠. 하지만 이 다윗은 형이 화를 낸다고 해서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다윗 골리앗과 싸우기를 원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사울의 귀까지 들려지게 되죠. 그리고 사울이 다윗을 부릅니다. 어, 그러나 사울은 골리앗과 싸우겠다는 다윗을 소년 취급을 하고 골리앗과 싸울 수 없다 이야기합니다. 어, 말씀 속에서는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장수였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표면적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에서 싸울 수 있을 나이는 만 이십 세 이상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 이십 세 되지 못한 이 어린 소년이 싸우겠다고 하니까 싸우지 못하게 합니다. 그럼에도 이 다윗은 사울왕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그것을 내가 쳤습니다. 그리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또 일어나자, 일어나 해하고자 하면 제가 그것을 쳐 죽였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골리앗을 할례받지 못한 자로 여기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골리앗이 양떼를 위협하는 사자나 곰보다 더 죽어 마땅한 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골리앗이 결국 자신이 죽인 짐승과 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다윗이 정말 힘이 좋고 싸움에 능한 그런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다윗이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이 확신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지금까지 자신을 위험한 짐승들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때문에 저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한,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저 골리앗에게도 분명히 구해 주실 것이다, 지켜주실 것이다, 보호해 주실 것이다. 이것을 확신하였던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미 이전에 하나님이 자신을 지켜주셨고 보호해주신 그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확신에 찬 다윗을 보고 사울이 이야기하죠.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한다.
사울은 더 이상 다윗을 만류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사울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 때 그 능력과 그 능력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을 때 그 아말렉과 싸워 승리할 수 있었던 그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더 의지하게 되죠. 결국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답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을 제외하고 하나님 없이 우리의 인생을 바로 살 수 있다. 이것은 우리의 교만함과 우리의 완악함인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인생의 답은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어떤 것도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맛을 아는 자는 그 맛을 잊지를 못하죠. 하나님의 은혜의 맛을 아는 자는 그 은혜의 맛을 잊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형편이 있을지라도 그 시선을 다른 곳으로 옮기지 않습니다. 다윗은 그 시선이 하나님께 향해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에 보게 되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근데 그 이후에 이 말씀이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이 절 말씀인데요. 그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나를 지키실 것입니다. 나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그는 지키셔 주시는 데 있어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십니다. 라고 계속해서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영원까지 자신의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지키실 것입니다. 라고 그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 다윗은 자신의 상황과 환경에 의지하여서도 의지하여서 이랬다 저랬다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시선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윗을 보고 사울은 골리앗과의 싸움을 허락합니다. 그렇지만 싸우러 나가는 복장을 보니까 너무 초라한 거예요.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양을 치다 왔기 때문에 그 복장이 허술하셨습니다. 사울은 갑옷과 칼과 군복을 주지만 다윗은 그것을 거절하죠. 한번 입어보니까 익숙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의 승패는 무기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그의 싸움에는 다윗은 무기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런 무기에 있어서 갑옷이나 칼이나 이런 모든 무기는 다윗에게 익숙하지 않은 것이죠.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요인은 무기가 아니라 역시 하나님이었습니다. 다윗의 무기는 막대기와 물매와 돌 다섯이 전부였습니다. 이것들은 무기라고 할 수 없죠. 그럼에도 그에게 익숙한, 익숙한 것들이었습니다.
사울은, 사울은 골리앗과 싸우기 위해서는 완전 무장을 해야 한다고 여겼지만 하나님을 의지한 이 다윗에게 있어서는 그 자신, 자신이 있는 그대로로 나갔던 것이죠. 이것만 보더라도 다윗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시고 이기하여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요, 많은 것들이 필요하지요. 물질의 것도 있어야 되고 건강의 것도 있어야 되고 또 때로는 지위도 필요하고 힘도 필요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요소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임을 우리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입히시고 먹이시고 공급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출입을 영원토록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살아갈 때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런 걱정과 염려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 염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그 모든 염려를 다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힘들고 어려움과 또 걱정과 근심 속에 우리의 도움을 세상에서 밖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에게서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함께하여 주실 때 우리의 부족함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시선을 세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단의 공격이 있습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상황 때문에 형편 때문에 주저앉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낙망하지 않게 하시고 좌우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든든한 믿음으로 세워가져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 손을 꾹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삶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우리의 도움이 세상에서 오는 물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힘이 아니라 오직 주 여호와임을 잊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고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불만불평하지 않고 주신 그 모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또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바라누리고 그 은혜가 마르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시고요. 대한민국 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태원 참사로 많은 이들이 마음이 아파하고 어, 마음이 많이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을 위로해 달라고, 더 이상 그러한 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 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뉴질랜드와 크라이스트처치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각 가정들을 위해서, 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개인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